오늘날 우리는 네트워크로 연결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보안코드는 우리의 통화 내용과 개인정보를 해커들로부터 보호해주는 매우 유용한 도구입니다. 보안코드는 송수신할 정보를 암호화하고 풀어주는 열쇠로서 컴퓨터에서 발생시킨 난수를 이용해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컴퓨터가 만든 난수는 시간을 기준으로 만들어진 의사난수로 패턴 분석을 통해 언제든 해킹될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패턴을 분석할 수 없는 완벽한 임의의 수, 바로 진성난수죠. 가천대학교 유호천 교수가 이끄는 반도체 소자회로 연구실은 진성난수 소자 개발 분야에서 국내는 물론 국제적으로도 주목받고 있는 연구실입니다. 전문 연구소에 버금가는 첨단 장비와 유능한 인적 자원들을 보유한 반도체 소자회로 연구실은 단순히 이론 연구에 그치지 않고 실질적인 소자 개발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까지 등장한 오늘날의 상황을 고려하면 머지않아 컴퓨터가 제공하는 의사 난수는 더 이상 의미가 없어질 것입니다. 역추적이 불가능한 예측할 수 없는 진성 난수가 필수가 되는 시기가 오고 있죠. 저희는 이와 같은 점을 착안하여 진성 난수 기반의 보안 소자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집중하고 있는 분야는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필요할 때마다 새로운 진성 난수를 발생시키는 티알엔지 기술이고, 다른 하나는 우리의 지문처럼 디바이스마다 고유의 지문을 부여하는 퍼프 기술입니다.
연구팀이 개발한 광신호 기반 진성 다진 난수 발생 장치는 광신호에 의해 발생하는 전류 변화를 이용해 난수를 발생시키는 장치로 광신호 발생 장치, 상부 투명 전극과 하부 전극, 신호 변조 반도체층, 고유 신호 생성 반도체층, 그리고 광신호 반응 반도체층으로 구성됩니다. 광신호 발생장치에서 조사된 빛은 하부로 이동하여 광신호 반응 반도체층에서 전자 정공쌍을 생성하여 전하를 발생시킵니다. 발생한 전하는 고유 신호 생성 반도체층에 무작위로 분포된 나노닷으로 인해 무작위적인 이동 경로를 갖게 되며, 신호변조 반도체층을 통과하는 과정에서 무작위로 분포한 전하 트랩에 의해 포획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포획되지 않고 그대로 통과한 전하가 많을 경우 전류는 아래에서 위로 흘러 플러스 전류를 발생시키며 그 양에 따라 서로 다른 플러스 전류값을 갖게 됩니다. 반대로 포획된 전하가 많을 경우 전하는 아래쪽으로 이동하여 마이너스 전류를 발생시키며 그 양에 따라 서로 다른 마이너스 전류값을 갖게 됩니다. 이 과정의 연속적인 반복은 무작위적인 피크 그래프를 생성하게 되는데, 일정 시간 동안의 피크를 모아 이진법으로 전환하면 하나의 난수가 만들어집니다. 본 장치에서 발생된 전류값을 그래프로 그려보면 완벽한 난수임을 시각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프에서 한 가지 더 주목할 것은 전하값의 분포입니다. 마이너스 팔백에서 플러스 육백까지 폭넓게 분포한 전하값들은 플러스와 마이너스 구분을 넘어 다진 난수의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연구팀은 이에 착안하여 전하값의 기준을 세 개의 구획으로 나누어 영, 일, 이 세 가지 다진 난수를 발생시키는 방식으로 기술을 발전시켰습니다. 이는 이진 난수에 비해 훨씬 복잡하고 까다로운 난수의 생성을 가능케 합니다. 이들은 각 평가 지표별로 오십 퍼센트의 값에 근접한 것으로 가장 이상적인 난수 특성을 나타냅니다. 실제로 미국 국립표준기술연구소 엔아이에스티의 난수평가 테스트인 엔아이에스티 Test Suite의 열다섯 개 평가 항목을 모두 통과함으로써 그 우수성을 검증한 바 있죠. 또한 기존 광기반 난수 생성기가 광원에 종속적인 것에 비해 본 기술은 동일한 광원에 대해서 서로 다른 결과를 발생시키므로 그 어떠한 패턴 분석도 불가능한 완벽한 보안 기술입니다. 퍼프는 소자의 제작 과정에 발생하는 물리적 변이 특성을 난수 발생기로 활용하는 기술로 주로 실리콘 아이씨를 이용해 제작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방식은 제조 공정이 복잡하고 높은 비용을 요구하므로 경제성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연구팀은 대량 생산이 가능한 비실리콘 소재 기반의 퍼프를 개발했습니다. 반도체 표면에 N형 도핑과 P형 도핑을 무작위하게 분포시킴으로써 하단 반도체 박막의 위치별 저항값을 랜덤하게 제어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여기에 특정 전압을 인가하여 threshold level을 넘는 극과 그렇지 않은 극을 구분하여 출력함으로써 난수 기반 보안 패턴을 발생시키죠. 이러한 위치별 저항 분포는 해당 소자의 고유한 지문으로 작용할 뿐만 아니라 인가한 전압에 따라 또 다른 형태의 결과값을 출력하므로 다중 레벨의 난수 요구에 대응할 수 있으며, 산출된 난수를 비교기를 통해 연산함으로써 더욱 복잡하고 까다로운 새로운 난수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uniformity, inter Hamming distance, 엔트로피와 같은 성능 지표에서 이상적인 값들을 만족하는 우수한 기술로 생성 공정의 편의성은 물론 제조된 보안 코드들이 서로 상이한 패턴을 갖는 매우 이상적인 보안 기술입니다. 본 기술은 NIST 미국 국립표준기술연구소의 평가를 통과한 기술로서 다수의 논문을 통해 학계의 검증을 완료 또는 진행하고 있으며, 특히 에이씨에스 Applied Materials and Interface와 Advanced Functional Materials, 그리고 Advanced Science 등과 같은 해외 우수한 저널에 게재되어 연구의 우수성을 인정받았습니다.
글로벌 사이버 보안 시장은 매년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모바일 인터넷 사용 증가로 인해 진성 난수 발생 칩에 대한 니즈는 엄청나게 커지고 있죠. 저는 이번에 소개한 두 가지 기술 이외에도 다양한 목적과 다양한 소자 구조, device에서 요구하는 다양한 형태의 난수 발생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양자 컴퓨터 시대의 도래에 맞춰 보다 진보된 보안 소자 기술을 구현하고자 합니다.